안녕하세요. 데일리365 마스터운입니다. 직장도 학교다. 기본 교육을 다 갖춘 우리는 사회로 나가게 되어 있습니다. 학교 다니는 기간 동안은 우리가 어느 정도 교육비를 내고 기본적인 것들을 배웁니다. 사회에 나간다는 것은 기본 교육을 잘 배워서 직장이란 곳에 들어가게 되는데 직장도 공부를 하는 곳이죠. 뭐지? 할 수도 있는데 직접적으로 내가 부딪혀 현장 공부를 하는 곳이라는 말이에요. 직장은 내게 일정한 보수를 주고 여러 상황 속에서 내가 배워야 할 것들을 배우고 갖추게 하지요. 기본 교육을 잘 갖춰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사람이라면 문득 문득 내게 시험지가 들어오더라도 잘 처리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. 직장이란 곳은 정말 다양한 사람들이 있어요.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많은 것들을 배우고 습득하게 되지요. 내 주위의 모든 환경들은 나의 공부거리임을 잊지 마세요. 데일리 운님 스타일 공유합니다.